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광룡의 세상만사 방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명의 신탁에 관한 여러가지 법률 문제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부동산 명의 신탁이라는 것은 부동산의 실제 소유자가 다른 사람 앞으로 소유권 명의를 해 놓는 것, 그것을 부동산 명의 신탁이라고 하죠. 음. 부동산 명의 신탁의 목적은 일반적으로 무슨 부동산 취득 자격이 없는, 즉 농민이 아닌 사람이 농지를 취득하고 싶을 때 농민 자격이 있는 사람 앞으로 뭐 명의를 해놓는다, 이럴 수가 있겠죠. 탈세 목적, 부동산 많이 갖고 있으면 세금을 물게 되니까, 또는 뭐, 어, 강제집행 면탈, 즉 빚이 많은 사람이 자기 명의로 갖고 있으면 뺏기니까 다른 사람 명의를 해놓는 경우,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동산 명의신탁이 불법적인 목적, 탈법적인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에, 부동산 실명법이 제정되어서 어, 부동산 명의신탁이 전면적으로 금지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부동산 명의신탁을 하게 되면 부동산 가액의 삼십 퍼센트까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과징금을 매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준시가 오억 미만 부분에서 오 퍼센트, 오억 내지 삼십억 정도 되면은 십 퍼센트, 삼십억 이상이면 십오 퍼센트까지 매기고요. 그리고 어, 위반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일 년 미만이면 오 퍼센트까지, 일 년에서 이 년까지는 십 퍼센트, 이 년 이상이면 십오 퍼센트까지 매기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만 목적이 좀 순수하면, 탈법적인 목적이 아니라면 뭐 일단 계산한 다음에 에, 정상을 참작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하는 그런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과징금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부동산 명의신탁을 하게 되면 형벌을 받게 돼요. 에, 부동산을 맡긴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억 원 이하의 벌금, 또 맡은 사람은, 즉 수탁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벌금 일억 원 이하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동산 명의신탁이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가 있긴 해요. 어, 양도담보 또는 가등기담보 목적일 경우에. 예. 다만 이, 이런 담보 목적일 경우에는 등기부상 그러한 담보 목적이라는 것이 등기상으로 기재되어야 돼요. 기재되지 않은 담보 목적의 명의신탁은 전부 다 일반적인 명의신탁으로 간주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탁등기가 있죠. 음, 신탁법에 의해서 신탁, 개발 또는 뭐 관리를 위해서, 처분을 위해서 신탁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에, 명의신탁이 허용됩니다.
주체에 따라서 종중부동산을 에, 종중원 명의로 명의신탁 해놓는 경우, 또 배우자 상호간, 즉 부부간에 서로 명의신탁 해놓는 경우, 또 종교단체의 경우에 에, 상위기관이 하위 조직의 에, 부동산을 상위 조직 명의로 명의를 가지고 있는 경우, 그런 경우는 에, 예외적으로 허용이 됩니다. 다만 이러한 경우에도 탈법적인 목적, 탈법적인 목적이 있으면 에, 금지된 명의신탁에 해당돼서 과징금과 벌금을 맞게 되겠죠. 그러면 이 명의신탁을 했을 때에 신탁자와 수탁자 사이에 어떤 법률관계가 형성되는지, 신탁자는 수탁자한테 명의를 도로 내 명의로 해달라 라고 해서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 신탁자가 어떻게 자기 실질적인 권리를 찾아올 수 있는지 궁금하죠. 그걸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여러 가지 형태에 따라서 어, 달라지는데요. 우선 A 명의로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가 B 명의로 이전하는 그런 명의신탁이 있을 수 있죠. B 명의로 좀 해놓자 이런 하는 경우. 이 경우에는 부동산 물권 변동이 무효라고 보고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A에게 계속 소유권이 있는 걸로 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명의를 맡긴 사람은 맡은 사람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를 청구하거나 또는 뭐 에, 진정명의 회복을 위한 등기 이전해라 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 비교적 간단하죠. 근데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이 있어요. 매, 저 신탁자가 매도인으로부터 물건을 사서 자기가 사서 어, 자기 명의를 하기는 좀 그렇고 다른 사람 명의로 이전해 놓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물권 변동 효력이 없는 걸로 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수탁자와는 매도인 사이에는 매매 계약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도인 앞으로 매도인 앞으로 소유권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매도인은 수탁자 상대로 등기 이전에 간 상대로 산 사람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해라 또는 말소해라 하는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럼 신탁자는 어떻게 할까요? 신탁자는 수탁자에 대해서 이 매도인과 매매 계약을 한 거니까 매도인에 대해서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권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도인을 대위해서 수탁자에 대해서 소유권 말소하라 또는 매도인 앞으로 이전해라 라고 한 다음에 매도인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순차적으로 수탁자, 매도인, 그 다음에 자기 앞으로 이전 등기하는 이런 청구가 가능하겠죠.
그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명의신탁 유형으로 소위 이른바 계약 명의신탁이라는 게 있어요. 어, 전주가 이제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야, C로부터 물건 좀 사와서 네 명의로 좀 해라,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도 C라는 사람, 즉 매도인이 이게 부동산 명의신탁 관계라는 걸 안 경우하고 알지 못한 경우하고 법률 관계가 좀 달라져요. 안 경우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경우에는 물권 변동이 무효라는 겁니다. 이런 명의신탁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에, 자금주에는, 즉 위탁자는 매도인에 대해서 등기 청구권이 없어요. 왜냐하면 매도인한테 물건을 산 적이 없으니까요. 수탁자가 샀으니까. 오히려 수탁자가 매도인에 대해서 이 등기 이전해 가고 어, 매매 대금은 도로 내놔라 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어요. 신탁자는 명의신탁 등기가 그대로 되어 있는 한 매도인한테도 뭘 요구할 수도 없고, 즉 수탁자에 대해도 뭐 명의를 이전해라, 말소하라 라고 할 수 있는 아무런 권리가 없어요. 음, 결국 뭐 매수인, 즉 수탁, 신탁자는 에, 수탁자가 선의로 이렇게 이전해 주거나 어, 뭐 해주지 않는 한 음, 뭐 권리를 행사하기가 매우 곤란한 지경에 이른다는 겁니다. 예. 다음은 매도인에 대해서 어, 법률상 원인 없이 어, 매매 대금을 취득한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에, 수탁자의 무자력을 요건으로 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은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예외적인 경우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아주 복잡하니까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서 권리를 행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계약명의 신탁의 경우에도 매도인이 신탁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즉 다시 말해서 B한테 가서 A가 B한테 가서 B가 C한테 가서 직접 어, 부동산을 사서 네 명의로 해놔라, 돈만 대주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B 소유로 완전히 소유권 이전 등기가 넘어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물권 변동 효력이 있어요. 완전히 수탁자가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거죠. 그래서 매도인도 수탁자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하라 말소 청구 불가능하고, 돈 낸 전주도 수탁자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하라 말소하라 하는 권리가 없어요. 다만 신탁자가 수탁자가 아무런 뭐 법률상 원인 없이 부동산을 취득하게 된 거니까 그 가액 상당의 부당이득을 반환 청구할 수 있는 권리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와 같이 부동산 명의신탁을 하게 되면은 신탁자가 수탁자에 대해서 뭐 권리를 행사하는 게 매우 어려운 곤란한 경우가 있고 경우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나 이 수탁자가 신탁자의 뭐 의사에 반하든지 또는 의사에 기하든지 어쨌든 다른 사람에게 매도를 했을 경우에 이럴 경우 어떻게 되느냐. 이럴 경우에는 예외 없이 어떤 형태의 명의신탁이든지 간에 제삼 양수인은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러면은 수탁자가 어, 신탁자를 배신하여 어, 팔았을 때 배임죄는 횡령죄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문이 있을 수 있지만, 과거에는 이 부동산 실명법이 생기기 전에는 횡령죄로 처벌해 왔어요. 근데 지금은 횡령죄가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런 범죄가 되지 않고 적법한 에, 처분 행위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탁자는 수탁자 등 실질적인 이득을 에, 취득했을 경우 수탁자 팔아먹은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부동산 가액 상당의 뭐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하는 궁여지책이 있을 수 있는데, 신탁자가 그런 청구를 했을 때에 수탁자가 아무런 돈이 없거나 재산이 없으면 어, 이게 권리를 회복하기가, 즉 돈을 받아내기가 매우 어렵겠죠. 그래서 부동산 명의신탁을 하게 되면은 그 수탁자가 배신하게 되면은 별다른 해결 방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명의신탁을 그저 쉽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을지, 어떤 권리의 제약이 있는지를 잘 알고 전문가와 상의한 후에 명의신탁을 하든지, 되도록이면 명의신탁은 하지 않는 것이 예, 올바르다, 그리고 타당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방송 시간 이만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빠져 있지만 말고 세상을 보라.